수용이 형 물에 빠질 것 같아, 느낌이.
강력한 후보지.
어, 오빠.
어, 오늘내일 촬영하고 있거든.
어.
이거 목소리 방송 나가.
아, 나?
어, 협박하는 것 같아.
어, 일부러 이쁜 척 하지 마. 웃지 말고.
아, 왜?
그, 솔직히 얘기해야 돼, 지금.
어, 어.
내가 스태미너가 좋아, 안 좋아?
아우, 아우,
내가 스태미너가 좋아, 안 좋아?
아우,
내가 스태미너가 좋아, 안 좋아?
아우, 죽이지. 아우, 죽이지.
야, 억지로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뭔가 좀 아니, 어우, 아니, 아, 저거는 인위적이잖아.
아,
저건 너무
아니,
아,
아니, 억양, 야, 야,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면 안 된다니까.
저건 거짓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토할 것 같아.
내가 그래서 한 얘기야.
저 토할 것 같아. 잠깐만, 어, 잠깐만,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어.
잠깐, 월, 원래 말투가 이래.
그러면 형 전화할 때 방송이라고 하지.
아니, 잠깐만.
내가 설문조사 얘기를 그래서 한 거야.
나는 원래 우리 와이프 뭐 말투가 원래 이래. 그지?
잠깐만, 형수님 맞아?
그럼.
내가 이십 몇 년 살면서 이렇게 야한 형수 처음 봤어. 죽이지, 어, 어, 죽이지.
죽이지.
너무 형수님이 야한데? 어? 그잖아. 아무리 방송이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어, 죽이지 이거는.
방, 방송이라고
그잖아.
얼마나
얘기하면 안
아니,
죽이면 그렇게
된다니까.
방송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중에서 어, 죽이지 이거는 좀 너무 야하신 분 아니냐고.
말하겠어. 얼마나.
자, 먼저 할게. 내, 나부터.
네.
어, 해.
그, 그러면 내가 먼저 할게.
그래.
아이씨, 우리 앞에 받을지 모르겠네.
최대한 크게.
크게.
당신은 어, 여보.
여보, 여보.
어,
여보, 나 오늘내일 지금 녹화하고 있는 거 알지?
어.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 테니까 자기가 솔직하게 얘기해.
왜?
어, 목소리가 나가는 거야. 여보,
<laughs> 어.
내 스타, 내,
뭐라고?
스테비.
내 스태미너가 좋아, 나빠?
스테비.
뭐 사실대로 말해야 돼?
여보, 자.
뭐 사실대로 말해야 돼?
여보, 자. 아무 얘기 하지 말고, 여보.
사실, 형수님 사실대로예요.
그, 왜 물어보는지도 여보 당신도 알잖아. 왜? 내 스태미너가 좋아, 나빠?
진짜 사실대로 하셔야 됩니다.
좋지.
야! 캐버!
네, 이거 다시야, 다시야.
좋지.
야!
One, two, three.
캐버!
네, 이거 다시야.
이거 아니야.
뭘 다시 해?
다시야.
그러면, 여보,
아까 사실대로 해야 돼.
아, 사실대로 얘기하셔야 돼요.
바로 나와. 사실대로가 아니야, 지금.
아니, 여보, 진짜 사실, 사실이지? 얘기해봐. 아, 나와.
네가 그랬잖아, 중간에.
여보, 아, 아니,
중간에 얘가 그랬지.
전화기에
아니, 인터뷰를 해봐.
이거, 이거 물어보면 알잖아, 뭔지.
침 튄 거 봐. <laughs> 침 튄 거 봐, 전화기에.
<laughs> 이거 왜 사기를 때려?
인터뷰를 해보라고. 여보, 진짜지?
뭐라고?
지, 여기 방송에서 한 얘기 아니지? 솔직히 얘기해봐.
왜 때려?
어, 하늘을 맹세하고.
이 정도야. 와이프가 그러면 하늘의 맹세. 용만이 형, 용만이 형 바꿔줄게.
재수 씨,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명수가 <laughs> 전화를 했는데 아까 사실대로 얘기하고 좀 놀라셨잖아요.
네네. 네. 네.
좋아요, 진짜?
아, 예, 완전 이십 대 같아요.
아니,
예, 완전 이십 대 같아요.
아니, 저 형수님.
아니, 안 좋은데 지금 방송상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우리 와이프
형수님.
아니, 아니에요.
그 됐지?
하늘에 맹세하고 진짜 이십 대 같다니까요.
아, 근데 한의, 한의사 선생님은 아침에 스태미나 검사를 했는데 꼴찌가 나왔거든요.
그게 다르지. 그게 쓰는 근육이 달라. 그게 다르지.
아침에 스태미나 검사를 했는데 꼴찌가 나왔거든요.
그게 쓰는 근육이 달라.
어, 그 한의사분이 좀 잘못되신 것 같은데요.
아.
오!
여보, 됐어. 고마워, 고마워, 여보. 여보, 방송 많이 늘었네. 어, 야, 잘했어.
아니야.
여보, 그러면 일단 끊어. 여보, 일단 끊어.
아니야, 근데.
어, 어.